탱여우. 냄새 맡을 거야. 우와, 예쁘다. 그래도 바닷바람은 시원하네. 바다에 길이 있는 게 너무 신기해. 근데 바람 부니까 되게 시원하다. 바닥이 미끄러우니까 조심히 걸으세요. 자기야, 이거 완전 그림이네, 여기. 너무 예쁘다.
끝에 뭐가 있는지 가보자.
자기야, 용궁으로 가는 길 같아. Under the sea. 어, 진짜네. 아, 그럼 저기까지 연결돼 있는 건가, 이게? 탱탱이 under the sea 가자. 야, 앞에 길이 안 보이는데? 아, 있어? 어, 너무 신기하다. 우와, 너무 신기하다. 자기야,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가자. 탱탱이. 우와, 탱이 너무 멋있다. 가자. 여우는 내비두고.
아니, 우리 나올 수 있을까?
어, 나올 수 있지, 당연히.
여우 진짜 잘 가.
어, 여우 겁나 잘 가. 우와, 여우야. 우와, 여우, 여우. 팔 층. 우와, 신난다. 멍멍이들아, 신난다. 최고의 물놀이네. 가자. 여기 섬섬이 크고 오면 더 재밌겠다. 뛸 거야? 난 안 뛰고 싶은데.
고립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고립되면 어떻게 다음날 나와야 되는 거야?
누에섬 가보고 싶은데 쪼꼬미가 안 간다 그래서 다음에 도전해보도록. 자, 순서대로 아빠들부터. 이 짠물이라서 무조건 해야 돼. 아니면은 간지러워. 짬기를 빼줘야 돼요. 옳지, 잘했어요. 자, 다음 멍멍이. 짬기만 빼줄게요. 아, 엉덩이는 왜 했어? 다음 멍멍이. 옳지, 우리 탱이 잘하네. 그렇게 멀리. 잘했어, 잘했다. 가자, 멍멍이들.
편하게 먹고 갈 수 있겠는데?
아, 시원한 데서 먹으니까 너무 좋다. 쭈꾸미 볶음.
입 못 먹어. 이거 안 돼.
쭈꾸미. 이거 쭈꾸미 볶음이래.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쭈꾸미가 굉장히 맛있을 거예요.
네, 네, 맛있게
연해가지고.
네.
먹을게요.
예.
야우, 맛있겠다.
바닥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밥을 이렇게 하는 건가 봐.
비벼 먹어.
후, 후, 후. 우와. 쭈꾸미를 이렇게 퍼가지고 올려 먹는 거지. 아는 맛이 제일 무서운겨.
음.
새침대기 댕청댕청 시바견 곰이탱이 여우.
시바견 곰이탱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바.